이제부터 말을 해도 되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아, 멜로디요?
요건 들어보시면. 네.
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요?
약간 진짜 그냥 땅이라고 땅이고 뭐 근데 뭐 몇 층까지는 짓겠다.
아, 땅 같은 거예요?
뭐 여기까지 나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가사는 이제 거기를 어떻게 채워 넣느냐.
음, 어, 저는 이 풍경을 보면서 떠오르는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서로 떨어져 있잖아요. 연결되지 않고. 그러니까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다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각자의 개성은 존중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불규칙하지만 그래도 조화를 이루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은 느낌?
네.
근데 그게 결국엔 근데 사람의 모습을 이 사회를 반영하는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,
맞아요.
저는 여기서 되게 마음에 드는 풍경이 옥상을 내려다볼 수 있다는 시점인 것 같거든요. 다른 사람 옥상을 내 것처럼 이렇게 빌려 쓰는 것 같은 느낌? 뭔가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네모난 뭐 초록빛의 뭐 초록빛의
네모난 초록빛의 벌써 딱 첫 번째 글자는 맞는데?
그지? 네, 초록빛의 뭘까? 이게 보이시는 네모난 초록빛 정원. 수많은 정원이 여기 있어.
내 것은 아니지만 뭐 어쩌고 저쩌고. <laughs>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어요.
어디서든 펼쳐보는 정원.
그거 좋다. 어디서든 펼쳐보는 좋다.
좋다. 되게 건축적이다.
이러면 되는 거예요?
네, 서울 같네요.
아, 근데 정말 그냥 톡톡 나오시네요.
<laughs> 요거를 구체적으로 해주시니까.
말을.